제3행정동에 건강관리실을 신설하고 개소식을 시행했습니다. 신입사원을 대상으로 전입교육과 함께 간담회를 시행했습니다. 평택시 사회적경제 청장년 창업 오디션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인천 지역 전력그룹사 및 에너지기업의 ESG 경영 연합 사회공헌활동 업무 협약 체결식을 가졌습니다. 2021년 산업안전보건 강조기간 산업재해 예방 결의대회를 시행했습니다. 사회복지공동모금회 나눔 명문기업에 선정되어 가입식을 진행했습니다. 산재예방 결의대회 및 특별안전교육을 시행했습니다. 서부발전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은지입니다. 우리 회사 곳곳에 새로운 정보와 화제의 뉴스를 전하는 서부N, 오늘의 소식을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태안발전본부는 제3행정동의 건강관리실을 신설하고 개소식을 시행했습니다. 본부 제1행정동에 건강관리실을 운영하고 있었으나 제3행정동과 협력기업 직원에게는 접근성이 떨어져 간단한 응급처치, 건강상담 등 이용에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직원들에게 반가움을 선사한 이번 추진을 통해 그간 못다한 도움을 전할 계획입니다. 더불어 제3행정동 내 건강관리실 신설을 계기로 더욱 신속하게 양질의 기초의료 서비스를 제공해 직원들의 건강복지 향상에 최선을 다할 방침인데요. 직원의 건강지킴이로 자리매김하며 안전한 일터 구현에도 기여할 수 있길 기대하겠습니다. 평택발전본부는 신입사원을 대상으로 전입교육과 함께 간담회를 시행했습니다. 새로운 환경을 접하는 신입사원들을 위해 사업소 현황 및 직장 예절과 취업 규칙에 대한 교육이 마련됐는데요. 더불어 펼쳐진 간담회에서는 편안함으로 소통하는 공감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진행됐습니다. 또한 신입사원들의 건강한 직장 생활을 위해 웰컴 박스를 증정하며 따뜻한 마음을 전했는데요. 참석한 이들에게 열린 마음가짐과 긍정적 마인드를 쌓을 수 있도록 도움을 전했던 아름다운 시간으로 기억되길 바라겠습니다. 평택발전본부는 평택시와 지역경제 활성화 및 일자리 창출을 위한 평택시 사회적 경제 청장년 창업 오디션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사업은 지역의 청장년층 창업을 지원하고자 마련됐으며 초기 사업비 총 2억 원과 창업교육을 지원하는 사업인데요. 희망팀의 접수를 시작하여 8월 말 오디션을 시행할 예정으로 선정된 창업팀은 사업 컨설팅을 받으며 연내 사업 개시를 통해 일자리 창출에 기여할 계획입니다. 이번 추진을 발판 삼아 민간 일자리 창출 사업에 혁신적인 생태계가 도입될 수 있길 기대하겠습니다. 서인천 발전본부는 인천 지역 전력그룹사 및 에너지기업의 ESG 경영 연합 사회공헌활동 업무협약 체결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협약은 인천 지역 내 에너지기업 사회봉사단 간의 네트워크를 통한 협업 역량의 강화로 지속가능한 사회공헌활동 확산 인프라를 구축하도록 시행하게 되었는데요. 앞으로도 저소득 소외계층의 사회복지 증진과 나눔 문화 확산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서인천 발전본부의 따뜻한 열정을 기대하겠습니다. 서인천 발전본부는 2021년 산업안전보건 강조기간 산업재해 예방 결의대회를 시행했습니다. 행사는 산업안전보건 강조기간을 맞이하여 시행됐으며 코로나19 감염 예방활동의 일환으로 최소 인원만 참석하도록 진행됐고 함께 의지를 다지는 다양한 시간이 마련됐는데요. 안전과 건강을 포스트 코로나 시대 최고의 가치로 강조하며 무사고 무재해 사업장 지속에 대한 마음가짐을 재정비할 수 있도록 이어졌습니다. 서인천 발전본부는 선제적인 안전 위해 요소 제거를 통해 행복한 삶이 구현되는 안전한 일터를 조성하도록 최선의 노력을 펼칠 방침입니다. 군산발전본부는 사회복지 공동모금회 나눔 명문기업에 선정되어 가입식을 진행했습니다. 나눔 명문기업이란 기업사회공헌의 바람직한 방향을 제시하는 대한민국 대표 기업으로 누적 1억 원 이상 기부한 기업에는 현판과 인증패를 수여하는데요. 이에 군산에서 1호로 가입하며 뜻깊은 행보를 이어가고 있는 군산발전본부가 앞으로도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시행하며 의미 있는 성장을 해나갈 수 있길 응원하겠습니다. 군산발전본부는 산업안전보건 강조기간을 맞이하여 산재예방 결의대회 및 특별안전교육을 시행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안전퓨어 공모 우수작 시상 및 다 함께 참여하는 안전퀴즈 이벤트, 본부장의 특별안전교육 등 다채로운 시간이 마련됐는데요. 특별안전교육을 통해 감독자의 역할과 현장에서 위험성 평가의 중요성이 강조되었으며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현장 안전관리에 주력하도록 당부됐습니다. 계속해서 군산발전본부는 안전에 대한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자세로 무재해 사업장 구현에 최선의 노력을 다할 방침입니다.
서부발전 곳곳의 다양한 이야기 어떠셨나요? 지금까지 서부엔의 정은지였습니다. 내일은 더욱 희망찬 에너지가 가득하길 바라며 오늘도 함께해 주신 서부발전 가족 여러분 고맙습니다.